안녕하세요. 마스터 소믈리에 전성환입니다. 자, 오늘은 이탈리아 북부의 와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탈리아 북부를 대표하는 주는 바로 피에몬테 그리고 프리울리주 등등 몇 개의 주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바로 이탈리아 피에몬테 북서부에 있는 주이고요. 주도인 토리노, 옛날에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토리노시가 위치하고 있는 곳이 바로 피에몬테 주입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는 최고의 와인인 바롤로와 바바레스코를 생산하는 바로 피에몬테 주의 와인이 화면에 보이시는 바롤로 와인이 되겠습니다. 왕들의 와인, 신들의 와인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자, 그렇다면 이탈리아 와인의 역사는 어떻게 시작이 됐을까요? 고대 로마 그리고 페르시아 양조 기술이 로마로 전파가 되면서 귀족의 와인이라 불렸던 이탈리아 남부 캄파니아 주의 나폴리 항구를 기점으로 해서 무역이 성행되면서 와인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와인 산업이 성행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로마의 정복 정책에 의해서 그리고 또 하나 칼 대제 수도원의 포도 재배를 장려를 하는 이 역사적인 두 사건이 맞물리게 되면서 이탈리아 와인 산업이 극속도로 변화를 맞게 됩니다. 참고로 이탈리아 와인은 중세 이후에 세계 1차 대전이 끝난 이후에는 사실은 공업용 원료로 이탈리아 와인이 많이 또는 블렌딩에 들어가는 싸구려 저급의 와인을 많이 생산했기 때문에 이탈리아 와인은 상당히 종주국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불명예를 쓰게 됐었죠. 왜냐하면 두 번에 걸친 전란을 겪게 되면서 이탈리아의 포도원들이 많이 황폐화가 됐기 때문에 한 걸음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었던 아주 슬픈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자, 1936년 처음으로 DOCG라고 하는 와인 등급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DOCG 등급도 마찬가지로 프랑스와 마찬가지로 프랑스 AOC 등급이 AOC, VDQS, VDP 그리고 VDT 네 가지 분류로 나뉜 것처럼 이탈리아 와인 등급도 네 가지 등급으로 제정이 됩니다. 프랑스의 AOC 제도와 약간 흡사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연간 생산량은 프랑스와 1위, 2위 해년마다 바뀌면서 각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입은 레드 70%, 화이트 와인을 30% 정도 전국토에서 생산을 하는 곳이고요. 20개 주에서 다양한 스타일의 와인을 생산을 합니다. 자, 이 주는 나폴리 항구를 가게 되면 캄파니아 주에 있는 베수비오 화산의 화산토도 있고요. 그리고 시칠리아 쪽에 가면은 에트나라고 하는 에트나 화산의 영향으로 만든 화산재 토양에서 자라는 와인 스타일도 있고요. 20개 주에서 각기 다른 아주 다른 상반된 스타일의 와인을 다채롭게 생산하는 곳이 이탈리아 와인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와인의 품종, 즉 이탈리아 토착 품종이라 불리는 현지에서 돌연변이를 일으키거나 변형된 품종이 거의 약 400여 종에 이를 정도로 프랑스 품종 플러스에다가 이탈리아 변형 품종까지 하면은 이탈리아에서 와인을 양조하는 포도 품종은 약 700에서 800여 가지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은 다채롭고 다양한 포도 품종을 가지고 있는 곳이 이탈리아이죠. 이탈리아 와인의 분류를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 DOCG 등급입니다. 약어이고요. Denominazione Origine Controllata Garantita. 다시 말하자면 원산지 품질 보증 및 품질 표시. 이탈리아 전국 현지에 24곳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한국말로 비유를 한다면 경기도 이천시 대왕표 또는 이천쌀이라는 표시가 되겠죠. 두 번째 DOC 원산지 품질 보증. 좀 더 많지요. 이탈리아 전역에 294개의 포도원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IGT Indicazione Geografica Tipica, 즉 지역 지정 특산품, 경기도 농협 지정 쌀 또는 농협 특산쌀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슈퍼 토스카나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피트에 설명을 해드리고요. 마지막에 날마다 가볍게 드실 수 있는 데일리 와인, 즉 VDT, Vin de Tavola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자, 이탈리아 북부의 와인 지도입니다. 와인 지도. 먼저 북서부의 맹주라고 할 수 있는 피에몬테주가 있고요. 가장 유명한 지역이고 이탈리아 양대 산맥 중에서 하나입니다. 피에몬테. 우리나라 행정구역으로 치면은 뭐 경기도나 아니면 경상북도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위에가 발레 다오스타가 위치하고 있고 가운데 룸바르디아 그리고 트렌티노 알토 아디제. 네, 이탈리아 스위스랑 맞대고 있는, 스위스 국경과 맞대고 있는 가장 추운 곳이고요. 그리고 베네토 지역, 그리고 프리울리 베네치아 줄리아, 리구리아로 마무리 짓는데 북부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이 바로 이 베네토와 피에몬테 지역입니다. 특히 베네토는 물의 도시인 베니스가 위치하고 있어서 관광객들도 상당히 많이 알려진 관광 명소이기도 하죠. 자, 이탈리아 와인의 북부 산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룸바르디아. 이탈리아 최대 스파클링 생산하는 곳이고요. 프란치아 코르타라고 해서 샴페인에 필적할 만큼 굉장히 굉장히 품질이 높은 샴페인에 버금가는 스파클링 와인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프란치아 코르타는 샴페인과 동일한 방식으로, 즉 병내 효모를 투입해서 만드는 가장 5기압 이상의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이탈리아 현지에서는 spumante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상 샴페인에 필적하면서도 샴페인의 이름을 붙이지 못하는 게 유럽 연합의 제재 때문에, 즉 프랑스 상파뉴에서 생산된 품종에 한해서만 샴페인이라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샴페인이라는 칭호는 쓸 수는 없지만은 가격이라든지 품질 면에서는 샴페인에 필적할 만한 품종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룸바르다 주의